한 가지 목사님이 설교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 확인할 거 있어요. 얘들아, 혹시 학교 안 다니는 사람? 학교를 지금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뭐 이렇게 등교가 뭐 이렇게 저렇게 됐다 그거 말고 나 초등학교 안 다녀요 하는 친구 없죠, 그죠? 그러면 학생이면 뭐 해야 돼요? 오, 잘 알아. 그럼 공부해요, 안 해요? 해요. 해요, 안 해요? 섞였어. 섞이기 시작했어. <laughs> 그래요. 자, 열심히 공부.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그 일들을 열심히 할 수 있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하고 있어요 라고 말하는 친구들도 있었는데 몇몇 친구도 그렇게 열심히 하진 않는 것 같아요 라고 대답한 친구들도 있어요. 그럼 얘들아, 우리 얘기 말고 내 얘기 말고 내 옆자리에 앉은 친구 얘기야. 내 옆자리에 앉은 친구는 공부 열심히 해요, 안 해요? <laughs> 안 해요. 그렇지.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얘들아? 그 옆자리에 앉은 친구 얘기. <laughs> 옆자리에 앉은 친구 얘기인데 원래 사람들이 다 자기 얘기하면서 아, 내가 들은 얘기인데 뭐 이렇게들 말하거든. 그래요. 그 옆자리에 앉은 친구가 그러면 공부 잘 못하는, 잘 못하는은 아니지. 공부를 막 열심히 하진 않는 이유는 뭔 것 같아요?
어렵고 재미없고 귀찮아서.
귀찮아서? 어려워서? 힘들어서? 목사님이 한번 얘기해 볼게. 맞나? 한번 생각해봐. 다른 거 재밌는 게 많아서. 공부보다 훨씬 재밌는 게 많으니까. 그죠? 그럴 때 해야 되는 방법이 뭔지 알아요? 목사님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목사님이 게임하고 있는데 공부를 이제 해야 될 때다 그러면은 그냥 게임 계정을 지웠어요. 아예 못하게. 아예 못하게 그냥 게임 계정을 그냥 삭제를 해버렸어. 캐릭터 삭제, 뭐 게임을 컴퓨터에서 지웠어요 이런 거 말고 아예 게임에 들어가려면 다시 주민등록번호 입력하고 가입을 해야 되도록 계정을 지워버리고 그냥 했어요. 아무튼 이건 지금까지 공부 얘기였고 지금 본문 다시 한번 볼게요. 아사라는 왕이 오늘 보면은 뭐가 됐어요?
왕.
<laughs> 확실해? 얘들아, 목소리에 왜 이렇게 자신감이 없니? 너희 5분 전에 읽은 본문이야. 아사가 뭐가 됐어요?
왕.
왕이 됐어요. 근데 아사가 지금 왕이 되고 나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을 잘 믿을까요? 안 믿을까요? 잘 안 믿어요. 뭘 막 만들어놨냐면은 이방 제단과 산당과 주상, 아세라상, 태양상 별게 다 있어요. 그 모든 것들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가지고 막 예배드리고 경배하고. 얘들아, 그러면 목사님이 한 가지 물어볼게.
왜 이스라엘 사람들은 왜 이렇게 막 많은 것들을 섬겼을까? 힌트를 주자면 우리가 우리 말고, 그치? 나 말고 내 옆자리에 앉은 그 친구? <laughs> 나 아니야? 오케이. 내 옆자리에 있는 그 친구가 공부에 집중하지 못한 이유랑 비슷해요. 뭐가 많아서?
적이 많아서 재밌는 게 많아서 재밌는 거죠.
다른 재밌는 게 많아서. 맞아요. 다른 재밌는 게 많아서. 이 이스라엘 사람들한테 다른 재밌는 거는 이 다른 신들이었던 거야. 말하자면 이런 거야, 얘들아. 우리 하나님을 섬기는 데는 막 나와가지고 하나님 잘못했어요. 죄를 지었어요. 내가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원하고 내가 다시는 하나님께 잘못하지 않을게요. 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다시 회개하고 이런 시간이잖아요. 되게 거룩한 시간이잖아. 그쵸? 근데 다른 신한테 갔더니 막 동물들끼리 막 해가지고 막 싸움 붙이는 걸 보여주는 거야. 그게 예배래.
네?
어? 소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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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놓고 소끼리 막 싸우게 해. 우리 신은 이걸 좋아해. 우린 이걸로 예배드려. 이러면서 이러고 있는 거야.
뭘?
그럼 얘들아, 테레비도 없고 스마트폰도 없고 인터넷도 없는 이 사람들한테는 재밌어요, 안 재밌어요?
재밌어요.
재밌어요. 신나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이 신이 더 좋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자꾸 가서 거기서 뭘 한다?
예배.
지금 우리로 생각하면 그건 그냥 가서 구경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은 그게 예배였다고. 그게 그 신을 향한 예배였다고. 초등부, 초등부.
네.
네.
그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신들을 향해서 예배하면서 이렇게 자꾸 하나님을 떠나고 있었는데 이 아사 왕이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요?
네. 싹 다 부셨어요.
싹 다 부셨어요. 싹 다 부신 건 맞는데 얘들아, 그러면 이렇게 해볼 수 있잖아.
불태웠다?
야, 니네 그거 좋아하는 거 알겠어. 그러면은 우리가 예배로 하지 말고 그거를 이렇게 소 경기장을 만들어 줄게. 그러니까 너네 이거 거기 가서 예배하지 말고 이거 이렇게 즐기면서 하나님한테 예배하러 와 라고 말할 수 있잖아요. 그죠?
네.
근데 왜 그렇게 안 했을까?
거절해서.
하나님이 그걸 좋아하셔서 싫어하셔서?
싫어하셔서.
싫어하셔서. 얘들아, 지금 목사님이 소싸움으로 지금 얘기를 해가지고 좀 그렇긴 한데 되게 지금 너희들의 나이에 얘기해 줄 수 없는 하나님이 굉장히 싫어하시는 것들로, 뭐 예를 들어서 어린아이를 데려다가 진짜로 죽여서 뭐 태운다든가, 진짜로 그런 것들을 하면서 예배를 드렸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그러니까 아사왕이 야 니네 그것도 적당히 하고 근데 거기 가서 그렇게 예배 드리지 말고 하나님한테 와서 경배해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겠어요? 없겠어요? 없어요. 절대로 없어요. 근데 지금 이 여러 가지를 깨부수고 있잖아요. 여러 가지를 깨부수고 있는데 그것들을 만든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만드는데 들어간 돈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걸 좋아하고 그걸 진짜 사랑하고 왕이 네가 왕이면 다야? 네가 왕이면 이런 거 깨부숴야 돼? 깨부숴도 괜찮아? 라고 짜증낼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근데 아사왕은 그것들보다 돈보다 물건보다 사람보다 뭘 중요하게 생각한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을 중요하게 생각한 거예요.
하나님.
초등부, 초등부,
네. 네.
여러분은 하나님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네.
네.
지금 뭔가 목사님이 지금 이 얘기를 하면은 아까 목사님이 발견했던 그 친구들만 아, 내 얘기를 하고 있어 막 이럴 것 같아서 그런데 얘들아 예배 준비하기 전에 예배 이제 막 영상 나오고 그 순간부터 사실 우리 예배 시작이잖아요.
네.
그때 다른 거 하고 있으면 돼요, 안 돼요?
네.
돌아다니고 있으면 돼요, 안 돼요?
네.
안 되는 건 잘 알아. 근데 잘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그래도 양심은 있어서 다행이에요. <laughs> 잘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잘 안 돼요. 왜요? 그게 재밌으니까.
재밌으니까.
재밌으니까. 맞아요. 근데 얘들아, 재밌는 거, 내가 그거 재밌어하고 내가 그거 좋아하는 거 하나님 아실까요? 모르실까요?
아셔요.
아셔요. 그럼 한 가지 더 물어볼게요. 내가 좋아하고 내가 그거 사랑하고 내가 그거에 신나는 거 하나님 다 알고 계시는데 내가 그거 내려놓고 하나님 나 이거 안 할게요. 하나님 만나니까 나 이거 나 진짜 좋고 재밌는데 나 이거 안 하고 하나님한테 갈게요 라고 하면 하나님 좋아하실까요? 싫어하실까요?
좋아하셔요.
초등부,
네. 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정말 하기 싫었던 십자가를 대신 못 박히셨어요. 그죠?
네.
그럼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 나올 때 그 마음가짐을, 그 행동들을, 내가 좋아하는 그것들을 적어도 이 예배드리는 시간만큼은 완전하게 내려놓고, 하나님 나 이거 좋아하는데, 나 이거 재밌는데, 말씀 듣는 것보다 솔직히 그냥 성경책 이렇게 뒤적뒤적 하면서 종이 차락차락 차락 하는 소리 듣는 게 더 재밌는데 내가 그거 내려놓을게요. 나 자꾸 설교 들으면 조금 졸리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내게 해주시는 말씀이라고 생각하고 앞에 집중해 보도록 노력할게요 하면 하나님이 좋아하실까요? 싫어하실까요?
좋아요.
하나님이 여러분 엄청 좋아하세요.
아멘.
하나님 아마 여러분이 그렇게 장난쳐도 여러분 좋아하실 거예요. 근데 그래도 얘들아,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이제 우리 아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뭘 어떻게 해주셨는지 이제 우리 알고 있으니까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거, 하나님께 할 수 있는 거 하기 위해서 조금 노력하는 우리 초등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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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할게요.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 통해서 아사가 사람들이 반대했을 것 뻔한데, 사람들이 싫어했을 것 뻔한데 하나님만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일을 하기 위해서 그 모든 것들을 부수고 없애는 모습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 앞에 나올 때에, 하나님 만나기 원할 때 내가 좋아하는 것 없애기 원하고, 내가 좋아하는 것 내려놓기 원하고, 내가 좋아하는 것 하지 않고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이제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어주신 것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하고 싶지 않은 것 할 수 있도록, 열심을 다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 그렇게 내가 하나님을 찾고 내가 하나님 앞에 나갈 때에 내게 성령 주시겠다고, 나를 도와주시겠다고, 그전에는 너무나 싫었는데 말씀 읽는 것이 재밌고, 그전에는 너무 싫었는데 찬양하는 것이 재밌어지고, 그전엔 너무 어려웠는데 예배 드리는 것이 너무나 쉬워지는 은혜를 성령님 통해서 알게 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주님, 나도 거기 들어갈 수 있도록, 나도 거기 참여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봉헌 기도해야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예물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주일 예물과 함께 11조 이지우, 박보영, 박서연 주님 앞에 드립니다. 예물 드린 모든 손길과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사왕이 하나님 앞에 거룩한 길을 걸었던 것처럼 우리가 주님 앞에 드린 이 마음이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거룩하게 지켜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